이천십삼 년 구월 모이평가 십삼 번입니다. 드디어 산염기 중화 반응에서 양적 관계가 나오기 시작했어. 그림은요, 산수용액 A 이십 밀리리터래. A 이십 밀리리터의 염기 수용액, 얘가 염기, 얘가 산. 이십 밀리리터를 넣을 때 혼합 전후 수용액에 존재하는 이온의 입자 모형으로 나타낸 것이다 라고 했어. 그럼 이 문제에서요, 가장 핵심이 되는 애는 누가 구경꾼 이온인가를 찾는 거예요. 그러면 산에 있는 구경꾼 이온 먼저 한번 찾아보도록 합시다. 어, 첫 번째요. 산이 물에 녹아있을 때 산 수용액 A에는요, 동그라미 이온과 세모 이온이 있었어. 둘 중에 하나는요, H 플러스 이온이 될 거예요. 혼합 후에 한번 봅시다. 동그라미 이온과 세모 이온이 모두 들어있네요. 여기에는요, H 플러스 이온이 들어있을 수밖에 없어. 혼합 후에요, 액성이 무슨 성? 그렇지, 산성이 돼요. 그런데요, 중화 반응이 일어났는데 그대로 있는 이온이 있네요. 이 이온이 바로 구경꾼 이온이 되고요. 알짜 이온도 한번 찾아볼까? 산에 들어있는 알짜 이온, 얘는 누가 돼요? H 플러스가 되겠지. 얘는 어떻게 생겼어요? 색칠된 동그라미 이온이에요. 여기까지 되셨을까? 그러면요, 염기에 있는 구경꾼 이온도 찾고 싶어요. 누가 될까요? 어, 염기에는 오에이치 마이너스 이온이랑 구경꾼 이온이 들어왔을 거야. 그런데 오에이치 마이너스는요, 모두 H 플러스랑 반응해서 사라졌겠지. 산성 수용액에 남아있는 새로운 이온, 어, 네모 이온이요, 구경꾼 이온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기역 한번 봅시다. 혼합 후 수용액은 중성이다 했나? 아니요, 산성이요. 아직 산인 동그라미 색칠된 이 이온 H 플러스가요, 남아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중성이 아니고 산성입니다. 기역은 틀렸네요. 이 반응에서 세모와 네모는 구경꾼 이온이다. 네, 맞습니다. 구경꾼 이온이 뭐였지? 반응에 참여하지 않고 수용액상에서 이온 상태로 반응을 구경만 하고 있는 친구들을 구경꾼 이온이라고 불렀어요. 디귿은 같이 한번 생각해 봐야겠네. 혼합전 수용액의 단위 부피당 총 이온수는 A가 B의 네 배이다. 그럼 같이 한번 생각해 봅시다. 세 번째로 생각할 거는 단위 부피당 이온수.
첫 번째 A는 쉬워요. A는 이십 밀리리터 속에 동그라미 이온과 세모 이온이 들어있는데요. 각각 몇 개씩 들어있어요? 네, 네 개씩 들어있어요. 다른 말로 표현해보면 이십 밀리리터당 여덟 개의 이온이 들어있습니다. 왜요? 총 이온의 수라고 물어봤으니까. 그러면 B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B도 마찬가지로 이십 밀리리터를 넣어줬어. 이십 밀리리터 속에요. 이 네모 이온은 몇 개 있었지? 어, 네모 이온은요, 들어와도 반응하지 않고 그대로 남아있어요. 몇 개 남아있어요? 두 개 남아있어요. 그런데요, 오에이치 마이너스 이온을 알고 싶어. 어떻게 될까요? 네, 오에이치 마이너스 이온은요, 네모의 개수와 똑같은 만큼 들어왔겠지. 그렇기 때문에 이십 밀리리터당 네 개의 이온이 존재하게 돼요. 단위 부피당 총 이온의 수는요, A가 B의 네 배이다 라고 했는데 이십 밀리리터당 여덟 개, 이십 밀리리터당 네 개이니까 네 배가 아니라 두 배가 되겠지. 답은 몇 번이 돼요? 이 번이 됩니다. 다음 문제로 넘어가 봅시다. 다음 문제는 이천십칠 년 시월 학력평가 육 번이네요. 그림은 부피가 각각 이십 밀리리터인 부피가 이십 밀리리터인 산 또는 염기 수용액 가나다를 이온 모형으로 나타낸 것이다. 양적 관계를 이온 모형으로 묻고 있네요. 가나다 중 염기 수용액은 두 가지래. 이게 아마 큰 힌트가 될 거예요. 이거 염기 수용액은 두 가지이다. 염기 수용액에요, 반드시 포함되어야 되는 이온이 있었어. 어떤 이온이요? 수산화 이온이요. 오에이치 마이너스. 그러면 적어도 두 개의 비커에요, 오에이치 마이너스 같은 모형의 이온이 들어있어야 해. 비커 두 개에 공통적으로 들어있는 이온, 어떤 이온이 있지? 네, 이 별표 이온이요. 별표 이온. 그럼 가와 나의 액성이 무엇이 됩니까? 얘네 둘이요, 염기성이 되고요. 다가 산성 수용액이 되겠지. 이해했어요? 별표의 정체는 뭐였다고? 오에이치 마이너스였다고. 어, 이에 대해 옳은 설명만을 골라보라고 하네요. 기역. 바로 찾았네. 기역은요, H 플러스가 아니라요, 오에이치 마이너스였습니다. 기역 땡. 니은 피에이치는 가가 다보다 크다. 니은 한번 봅시다. 이십오 도씨를 기준으로요.
피에이치가 칠보다 크면 무슨 성? 염기성. 피에이치가 칠보다 작으면 산성이라고 불렀었어. 됐어. 그러면 가와 다를 비교해 보라고 했어. 가는요 염기성이고요. 다는요 산성이네요. 염기성은요 피에이치가 칠보다 크고요. 산성은요 피에이치가 칠보다 작아요. 그럼 누가 크게 돼요? 그렇지. 가가요 다보다 크게 됩니다. 니은은 맞는 말이 되겠네. 니은 동그라미. 디귿 한번 봅시다. 가 십 밀리리터, 나 십 밀리리터, 다 이십 밀리리터를 혼합한 수용액은 중성이다. 부피가 각각 이십 밀리리터인 산 또는 염기 수용액으로 주어져 있어요. 그런데 모형이 하나씩밖에 안 들어있는 아이도 있으니까 이때는 비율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가나다를 혼합할 거예요. 부피는 몇 대 몇 대 몇으로 십 밀리리터, 십 밀리리터, 이십 밀리리터를 혼합하니까 일 대 일 대 이로 혼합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가 일, 가를 한 컵, 나 한 컵, 다를 두 컵 섞는다고 생각해 봅시다. 가 한 컵에는요, 염기 오에이치 마이너스가요, 몇 개 있어요? 어, 오에이치 마이너스는 별표라고 했으니까 한 개 있어요. 나를 통해서 보면요, 한 컵 섞을 건데 오에이치 마이너스 별표 표시에 이온이 몇 개 있어요? 세 개 있어요. 다 한번 봅시다. H 플러스 이온 어떻게 생긴 건지는 몰라. 그런데 하트도요, 네모도요, 두 개씩 있네요. 하트 또는 네모가 되는데 얘는 한 컵당 몇 개 있지? 두 개 있어요. 두 컵 섞으면 네 개 있어요. 중화 반응의 알짜이온 반응식은요, H 플러스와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반응해서 에이치 투오가 반응, 아, 만들어지는 반응이랬어요. 가나 한 컵씩 다 두 컵 섞으면요, 가나에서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총 네 개 나오고요, 다 두 컵에서 H 플러스가 총 네 개 나오네. 물이 다 만들어지고요. 수소이온이나 수산화이온은 남는 게 없게 되네요. 중성이 될 거예요. 다시 표현하면 H 플러스 네 개 있어요. 오에이치 마이너스 네 개 있어요. 네 개씩 반응할 거고 네 개씩 반응할 거고 남는 건 없어요. 물만 네 개 생길 거예요. 그러면 수소이온도 수산화이온도 남지 않으니까 중성이 되네요. 디귿은 맞는 말이 됩니다. 답은 사 번이 되네.